자, 사단원 할 차례죠? 자, 복소수 백십일 쪽 봅시다. 자, 가운데 백십일 쪽에 가운데 보시면 아, i의 정의죠. 제곱하여 마이너스 일이 되는 수, 그렇게 말을 했거든. 그러니까 i가 뭐냐 그러면 i라는 수는 제곱을 하면 얼마가 나온다? 마이너스 일이 나온다. 이렇게 i는 제곱하면 마이너스 일이 나오는 수. 바꿔 말하면 지금 여기요는 똑같단 얘기야. 이거 반대말 아니에요. 똑같단 얘기야. i는 뭐냐 그러면 루트 마이너스 일이다. <coughs> 근데 이름도 허수잖아. 그쵸? 이름도 허수인 것처럼 이게 루트 안에가 루트 안에가 마이너스가 들어가면 실수가 아니죠. 그치? 루트 안에가 마이너스가 어떻게 들어가? 네, 우리가 중학생 때는 루트 안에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그랬거든. 근데 지금은 그러니까 중학생 때는 실수에 대해서만 배우는 거고 지금은 실수하고 허수까지 같이 배우는 거기 때문에 예, 여기 안에가 마이너스가 들어가는 수가 있을 수도 있다. 물론 가상의 수예요. 가상의 수. 음, 루트 안에가 마이너스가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 그걸 우리가 가상의 수로 만들어낸 거고 루트 마이너스 일을 i라고 한 거예요. 기호가. 음. 그리고 제곱 제곱해주면 i제곱은 루트에다가 제곱해주면 루트 없어지는 거 알죠? 예, i제곱은 마이너스 일. 자, 근데 별거 아닌 얘기지만 내신 문제에서는 요 i가 뭐냐? 제곱했을 때 마이너스 일 나오는 거지. 그래서 이거를 마이너스 일의 제곱근이다. 맞죠? 제곱했을 때 마이너스 일 되는 거니까 i는 뭐니 그러면 마이너스 일의 제곱근이야. 이렇게 말하면 틀려요. 왜냐면 누구누구의 제곱근 그러면 우리가 플러스 마이너스 붙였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일의 제곱근이 뭐니 그러면 이게 정확하게 말하면 플러스 마이너스 i가 맞는 거예요. 이해가요? i를 제곱해도 마이너스 일 나오고 또 마이너스 i를 제곱해도 이거 마이너스 제곱하면 플러스 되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i를 제곱해도 결국은 i제곱이니까 이것도 마이너스 일 되는 거 아니야. 그쵸? 그래서 마이너스 일의 제곱근은 어, 제곱했을 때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를 모두 얘기해봐. 어, 그 뜻이기 때문에 요거는 플러스 마이너스 i라고 하는 게 맞아요. 그래서 i가 뭐냐 그러면 그냥 루트 마이너스 일 이렇게 루트 마이너스 일. 그래서 교재에서도 나와 있지. 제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는 수라고 안 했어요. <clears throat> 뭐라 그랬어?
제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는 하나의 새로운 수. 예. 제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게 몇 개 있는데 그 두 개를 말하는 거죠. 예, 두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하나의 새로운 수를 생각해 봤을 때 그 중에서 i가 있더라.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아래 내려가서 얘 보세요. 얘. 얘. 마이너스 삼의 제곱근 나오죠? 마이너스 삼의 제곱근. 그럼 제곱해서 마이너스 삼 나오는 게 뭐야? 그러면 당연히 플러스 마이너스 붙여야지. 이렇게. 그치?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삼이고 우리가 루트 마이너스 일을 i라고 했으니까 요거는 루트 삼 아이 그렇게 쓰면 되겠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이렇게. 자, 넘어갑시다. 백십이 쪽. 백십이 쪽 복소수의 정의 표현이에요. 표현. 복소수의 정의. 복소수는 a 플러스 비아이로 표현을 한다. 정확하게 좀 정의를 하고 갑시다. a 플러스 비아이라고 정의를 했을 때 여기서 에이비는 뭐냐 그러면 실수예요. 실수. 그러니까 실수 더하기 실수 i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 모든 수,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 모든 수를 우리가 복소수라고 부르는 거야. 알겠어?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 모든 수, 실수 더하기 실수 i, 예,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 모든 수를 복소수라고 부르는데 극단적으로 보세요. 극단적으로 만약에 이 b가 영이 되면 어떻게 돼? 그냥 실수가 되지. 그러니까 극단적인 경우 b가 영이면 실수가 될 수도 있어. 이렇게 b가 영이면 실수가 될 수도 있고, 만약에 b가 영이 아니야. b가 영이 아니면 예를 들어서 일 플러스 i라든가 아니면 그냥 i라든가 아니면 마이너스 i라든가 이런 것들, i가 살아있는 거, i가 살아있는 거를 우리가 허수라고 불러요. 허수. i가 살아있는 거를 허수. 그러니까 우리가 배우는 수는 허수예요. 허수. 그래서 실수하고 허수하고 통틀어서 복소수라고 부르는 거야. 됐어요? 음. 허수 일 플러스 i라든가 i, 마이너스 i 이런 것들을 통틀어서 i가 살아있으면 허수라고 부르고 i가 없으면 당연히 실수고, 실수와 허수를 통틀어서 복소수라고 부른다 이거예요. 음. 복소수하고 허수하고 개념이 복소수라는 말이 더 큰 거야. 어, 이거는 실수까지 포함하는 말이고 요거는 실수가 아닌 걸 얘기하는 거예요. 음.
됐어요. 그 다음에 뭐 백십삼 쪽, 백십삼 쪽에 뭐 삼 복소수가 서로 같을 조건, 이거 그냥 한번 써보고 넘어갈게요. 복소수가 서로 잠깐만 같을 조건. 자, 복소수 a 플러스 비아이가 영이다. a 플러스 비아이가 영이다. 다시 말하지만 요 기호는 똑같단 얘기야. 어. A 플러스 비아이가 영이 되기 위해서는 a가 영이고 b도 영이 돼야 돼. 이렇게. 단, 단. A하고 B가 여기 실수라는 전제하에서만 통하는 거예요. A하고 B가 실수라는 말이 나와야 돼요. 이게 오히려 모의고사에서는 큼지막한 걸 물어보기 때문에 모의고사에서는 잘 안 나오는데 이 내신 문제에서는 A하고 B가 실수일 때 A 플러스 비아이가 영이다. 그러면 A하고 B가 둘 다 영이다. 만약에 문제에서 <clears throat> A하고 B가 실수라는 말이 없다고 쳐봐. 그냥 A 플러스 비아이가 영이야. 그럼 예를 들어서 B에다가 I를 넣어보세요. I. 그럼 I, I니까 I 제곱이 돼서 마이너스 일 되지? 그 다음에 A에다가 일 넣어봐. 그럼 일하고 마이너스 일하고 더하니까 영 맞잖아. 이해가요? A, B가 실수라는 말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 달라요, 이거. 그러니까 중학교 과정까지는 이런 얘기가 사실 의미가 없었지. 당연히 실수 범위에서 얘기를 하겠지. 음. 그러니까 이런 얘기가 의미가 없었는데 고등학교 올라가면서부터는 허수라는 걸 배우고 범위가 복소수, 복소수 범위에서 생각을 하기 때문에 A하고 B가 실수일 때 그리고 그 실수라는 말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 다르다는 거예요. 음, 이건 똑같단 말은 아니고 A 플러스 비아이가 영이 되는 그런 예가 이런 게 있더라는 거예요. 영, 영이 아니더라도 다른 게 있을 수 있다. 음, 습관 들일 때 요거 A, B가 실수일 때 이런 게 있는지 없는지도 다 체크하면서 문제를 어, 풀란 얘기야. 됐고요. 그 다음에 어, 켤레복소수 사 번 갑시다. 아래쪽 한 번씩들 배워가지고 기억이 새록새록 날 거예요. 자, 켤레복소수 A 플러스 비아이, 물론 에이비는 실수. 그때 켤레복소수는 이렇게 바 쓰는 거 기억나지? 음. 어떤 복소수의 켤레복소수다 그러면 그 복소수 위에다가 이렇게 바를 이렇게 길게 쓰고 이게 뭐냐 그러면 허수만 바뀌는 거지. 허수의 부호만. 그래서 A 마이너스 비아이 이렇게 된다는 거야. 예를 들어서 일 플러스 이 아이, 일 플러스 이 아이의 켤레복소수는 뭐냐? 그러면 일 마이너스 이 아이가 되는 거죠. 이런 것들. 그리고 뒤에 가면, 어, 자주 나오겠지만은, 어, 요게 <clears throat> Z로 많이 나오죠. 어, 또 얘라고 써놓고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뭐 Z가, Z가 뭐 이 플러스 i다 그랬을 때 화살표 이렇게 그어주고, 그러면 Z bar는 뭐냐? 이렇게 Z bar는 여기다가 바, 바 취한 거니까 Z bar는 이 마이너스 i다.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경우도 많죠. Z는 자주 봤었지, 그지? 넘어갑시다. 백십사 쪽. 자, 예. 얼른 쓰고 넘어갑시다. 자, 이 마이너스 오 아이의 켤레복소수 바, 이렇게. 얘는 이 플러스 오 아이. 아이고, 이거 안 되는데, 그지? 그 이 플러스 오 아이. 그럼 이 번 삼 아이의 켤레복소수. 요거는 마이너스 삼 아이. 그 다음에 삼 번 i 마이너스 이. i 마이너스 이 정확히 봐야 되는 거죠? 마이너스 이 플러스 i로 봐야지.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i 이렇게 표현되고요. 사 번 우리가 자주 실수하는 거 사의 켤레복소수. 사가 실수이기 때문에 허수 부분의 부호가 바뀐다라고 하면 안 바뀌는 거죠. 이렇게 요 사를 사 플러스 영 아이로 보시면은 이해하기 쉬울 것 같아요. 여기다가 켤레복소수를 취하면 사 마이너스 영 아이이기 때문에 그냥 사가 되는 거지. 이렇게 그 사의 켤레복소수는 그대로 사가 된다. 이렇게. 그 다음에 백십오 쪽까지 설명하고 잠깐 끊었다 갑시다. 자, 복소수의 연산. 연산은 똑같이 하는 거죠. 예, 똑같이 해주면 돼요. 그래서 그냥 예를 통해서 봅시다. 예, 일, 이 플러스 삼 아이하고 오 마이너스 사 아이하고의 합 똑같이 계산해주면 되죠. 예, 실수 부분은 실수 부분끼리 이 더하기 오는 칠, 삼 아이 마이너스 사 아이는 마이너스 i 이렇게. 음, 어려운 게 없어요. 이 번도, 이 번은 바로 갑시다. 마이너스 전개. 그러면 사 플러스 삼 아이 마이너스 전개하면 마이너스 이 플러스 i 해놓고 실수 부분끼리 더하고 허수 부분끼리 더하고 이 플러스 사 아이. 그 아래쪽에 있는 얘도 여기도요. 자, 일 플러스 이아이하고 이 플러스 i하고의 곱 분배 법칙 이용하면 되죠? 이렇게 이렇게 이 플러스 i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사 아이. 그 다음 조심해야 되는 게 요거랑 요거랑 곱하면 알죠? 이 아이 제곱이니까 마이너스라고 써야지. 실수 부분끼리 더하면 영. 그냥 오 아이가 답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번 일 플러스 i하고 이 마이너스 i하고의 곱. 자, 분배 이 마이너스 i 플러스 이 아이 조심해야 돼요. 이거 i하고 마이너스 i하고 곱하면 플러스 일이지. 플러스 일. 계산하면 삼 플러스 i가 되겠네요. 이렇게. 어려운 데 없지? 음. 여기까지 하고 잠깐 끊었다 갑시다.